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김밥 천국 김밥 1,000원 하던 시절, 그 시절에 늘 김밥만 먹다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스스로를 대우하고 싶을 때 스페셜 정식을 주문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을 쓰고 싶다는 너에게 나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글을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자주 하고 있니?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우선 네 마음을 움직인 경험이 필요해. 자기 마음도 움직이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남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을 쓸 수 있겠어? 이런 5가지 조건을 충족할 수 있다면 너는 이제 마음을 움직이는 글을 쓸 수 있지. 1. 나쁜 중독에서 벗어난 일상. 2. 남의 단점보다 장점을 바라보는 시선. 3. 결심하면 뭐든 이루어내는 실천의 힘. 4. 바로 글이 될 수 있는 말을 하는 하루. 5. 차분한 마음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내면의 힘. 이렇게 5가지 조건을 충족했다는 건 네가 스스로 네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멋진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야. 그럼 이제 네가 쓰는 모든 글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실리지. 늘 기억하렴. 너 자신을 움직일 수 있어야 다른 사람도 움직일 수 있어. 김종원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사춘기 아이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다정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18가지 말. 1. 우리 딸, 우리 아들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하던 대로만 하면 돼. 괜한 걱정은 하지 말고. 2. 오늘도 마음껏 사랑하고 부족함 없는 행복한 하루를 살자. 3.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단지 반짝이는 순간이 서로 다를 뿐이야. 4. 더운 날이지만 엄마가 보낸 문자로 시원한 하루 되길 바랄게.
5. 원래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이 걱정도 더 많은 법이야. 우리 아들, 우리 딸, 지금도 충분히 자랑스러워. 6. 오늘도 각자 최선을 다하고 이따 저녁에 집에서 반갑게 보자. 7. 잠깐 뜨고 온 게 아니라 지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네. 우리 뭐든 길게 보자. 8. 오늘 품은 너의 믿음이 곧 너의 현실이 될 거야. 9. 아빠가 오해받을 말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줘. 감정 표현에 서툴러서 그러니까. 10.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고 있는 대견한 우리 아들, 딸 늘 사랑해. 11. 잘하지 못한 게 잘못은 아니야. 뭐든 시작하려는 네 모습에 엄마는 늘 감탄하거든. 12. 오늘도 좋은 생각 많이 하자. 그럼 힘든 게 좀 사라질 거야. 13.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일에 대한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사랑하는 마음이란다. 14. 잘하지 못해도 좋으니까 어렵고 힘든 건 잠시 잊자. 15. 이따 집에서 뭐 먹을래? 생각나는 메뉴가 있으면 언제든 메시지 보내줘. 16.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야. 오늘 하루도 그 선물을 놓치지 말자. 17. 엄마에게 가장 좋은 소식은 메시지를 보낼 네가 있다는 사실이야. 언제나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18. 네 노력이 빛을 보는 날은 꼭 올 거야. 얼마 남지 않았으니 그저 기다리면 돼. 문자 메시지 하나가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마디, 한 줄의 삶이 달라졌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사춘기 때 어떤 생각을 키우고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앞으로 펼쳐질 삶의 모양이 달라질 수도 있기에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을 쓸 때 단어 하나, 문장 하나에도 온 마음을 담았습니다. 어둡고 막막한 터널을 처음으로 마주한 아이에게 빛이 될 수 있는 말을 들려주세요. 김종원, 김종원 작가, 사춘기, 중학생, 중1, 중2, 중3, 초등학생 사춘기 아들, 사춘기 딸, 부모, 필사, 청소년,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같은 말도 예쁘게 하는 부모는 아이의 단점을 이렇게 장점으로 바꿔서 들려주며 사랑받고 잘 자란 아이로 키웁니다. 서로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말, 김종원 작가. 1. 목소리가 작다. 목소리가 나긋하다. 2. 눈치가 없다. 주관이 뚜렷하다. 3. 책을 읽지 않는다. 부모의 삶을 읽고 있다. 4. 성격이 급하다. 실천력이 뛰어나다. 5. 자꾸 떼를 쓴다. 승부욕이 강하다. 6. 변덕이 심하다. 하고 싶은 게 많다. 7. 너무 예민하다. 정말 섬세하다. 8. 완벽주의가 심하다. 책임감이 강하다. 9. 표현을 잘 하지 않는다. 차분하게 지켜본다. 10. 생각이 너무 많다. 생각의 반경이 정말 넓다. 11. 가만히 있지 못한다. 활동적이다. 12. 쓸데없는 생각이 많다. 상상력이 뛰어나다. 13. 시야가 좁다. 집중력이 뛰어나다. 14. 의심이 너무 많다. 매우 신중하다. 15. 글쓰기를 하지 않는다. 글 쓸 준비를 하고 있다. 16. 눈치를 본다. 공감력이 좋다. 17. 구석에서 혼자 논다. 자기만의 구석을 만들고 있다. 18. 너무 소극적이다. 침착하게 생각하고 행동한다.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시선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는 자신을 바라보는 부모의 시선이 이끄는 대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불안한 눈으로 바라보면 아이는 자신의 존재와 미래를 불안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이가 넘어졌을 때 정작 아이는 전혀 아프지 않지만 부모가 심각하게 흥분해서 다가오면 아이는 괜히 울면서 아픔을 느끼게 되죠. 장점으로 볼 수 있는 눈을 부모가 갖고 있다면 아이의 모든 것은 전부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말, 김종원 작가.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내 삶에 필요없는 것이 침입하는 순간.
우리는 삶의 균형을 잃는다.